그도 래전 세계에 또 인사를 해야지. 아멘. I mean. 전 세계에서 유튜브로 예배드리는 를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한 은혜가 임할지어다. 야너손수려관수려손수려안싫어손수려면내장갑 yeah. I mean. 안 I mean. 줄게. 내장갑내장갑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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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싫어? 네, 괜찮아. 네, I mean. 아 역시 정견 젊는구나 <laughs> 참나. 너 지금 저 뒤에 봐 뒤에 사람들이 지금 감동돼 안 돼? 감동됩니다. 감동되지? 이 추운 날 말이야 또 기록이 계속 세워져. 이야 참 감사하지 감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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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참나 설교를 못 하겠네 감격스러워서. I cannot continue service because I'm so touched. 그 다음에 그 다음에. 16절 다시 17절 읽어봐요 17. 17절 시, 시, 시작 시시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에 비추게 하시며 또. 주야를 주관하게 하시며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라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러니까 첫 번째 날에 빛이 있으라 한 것은 그건 뭐냐? 예수님이 육신으로 이 땅에 온다는 것이야. 다음에 두 번째 날은 좋았단 말이 있어없어 사탄이가 타락했다 이 말이야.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오늘은 네 번째 날인데 이게 하늘에 광명이 있어. 이게, 이게 하나님이 이게 다 우주를 만들었다 이 말이야. 우주를, 우주를 만들었다는 것은 첫째 날은 빛이 있으라는 것은 뭐냐? 그것은 요한복음 1장에 빛이고 이네 번째 날에 가서 일월 성신을 만들었다. 이해가 so 돼요? 이해가 돼요? So <laughs> 그래서 이 모든 우주는요, so 이 우주가 우주가 내가 여러분들에게. 알려 드릴게요. 우주의 넓이가 얼마냐 하면은 you know 미국에 가면 허블 망원경이 있어요. 허블 망원경은 뭐냐 하면 인공위성, 인공위성 높이에다가 거기에다가 그 망원경을 만들어 가지고 우주를 관찰하는 거예요. 우주를 so 왜냐하면 이 땅에서 하면은 뭐 여기는 뭐그뭐 그뭐 뭐야, 그 봄에 오는 거, 그거 뭐 중국에서 날라오는 거, 그거 뭐 뭐야? 그렇지 그렇지 황사도 입고 so 뭐또 구름도 끼고 하니까 아예 구름도 없는 저 인공위성 높이에다가 허블 망원경을 like 딱 the 해서 the... 우주를 관찰하는 우주를 관측 얘가 됐어요 근데 그것도 용도가 벌써 오래 돼가지고 다시 끌어내리고 새로 또 쏜다 그래요 신형으로 so 또 새로 쏜다 그래요 새로 쏘는데 그래가지고 허블 망원경을 보면은 허블 망원경으로 관찰하니까요 이 우주의 넓이가 has been 우주의 넓이가 얼마냐 하면은 50억 광년이야. 50억 광년. 50억 뭐라고요? 50억 광년은 미친년이란 뜻이 아니고 so 빛의 속도로 빛의 속도는. 1초에 지구를 몇 바퀴 돌아, so 7바퀴 반 도는 bloods, 거 7바퀴 아하무지한 것들 놓고 설계하려니까 참나. 아니, 빛의 속도는 지구를 몇 바퀴 돈다고? 짝각하는 사이에, 1초 사이에 휘, 도는 거야. 7바퀴 도다는 거야. 그런데 빛의 속도로 지구를 7바퀴 도는 속도로 50억, 50억. 빛의 속도로 50억 광년을 가면은 50억 광년을 간다 그래요, 50억 광년. 그런데 요즘 새로 나온 학설에 의하면 이 빛의 속도로 150억 광년이는 거, 150억 광년. 이야. 여러분 150억 년살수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우리는 하늘나라 천국 가는 게 제일 좋아. 전화번호지에, 어이, 서명영 전화번호지에 불러봐. 천국 가는 게 제일 좋아. 이거. 전업픈 우주에 전업픈 우주에 찬곡을 만는 주민들 자랑해 주억되오싶아 무조건 날마다 뜬강사와 우주 열아 여덟 두건 여섯 다섯 곧맙기 늦지 않아요 새둘곧 타고 다시 오신 날마다 뜬전 오픈 전업픈 우주에 전국 주님자라 오라네 주 언제 오란히 아무도 몰라 날마다 져 찬란히 주어져. 찬란히 주어져. 찬란히 주어져. 찬란기 늦지 않아요 히 둘, 어져 찬란히 주어져. 찬란히 주어져. 찬란더 주어져. 찬란히 주어져. 찬란히 날들었어서, 내주의야내주야 날들었어서, 내주야내주야 날들었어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요 예수 믿고 구원 예수 믿어요, 예수 믿어 예수 믿고요 예수 믿어요, 예수 믿어요, 예수 믿어주 예수 믿어요, 예 예수 믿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100%, 1000%, 10000%, 10000% 천국 가게 돼 있어 so